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리플 현물 ETF 심사를 본격화하면서 가상자산 시장이 크게 술렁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이어서 처음으로 알트코인 ETF 승인 가능성이 가시권에 들어온 것입니다. 최근 블룸버그와 CNBC 등 외신에 따르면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 프랭클린 템플턴을 비롯한 글로벌 자산운용사 7곳이 SEC에 수정된 XRP 현물 ETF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SEC는 환매 구조와 신탁 지분 발행 방식에 대한 세부 설명을 요구했고 일부 신청서에는 현금 환매 옵션이 포괄되면서 논의가 실제 승인 단계로 진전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전문가들은 XRP ETF가 시장에 도입된다면 암호화폐의 제도권 편입 속도가 가속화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카이코 리서치는 XRP가 다른 알트코인보다 ETF 승인 가능성이 앞서 있다고 평가했고 ETF 스토어 네이트 제라치 대표는 수개월 내 첫 알트코인 ETF 승인이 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다만 불확실성도 존재합니다. XRP는 과거 증권성 논란을 겪었던 만큼 SEC가 추가 조건을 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규제 리스크를 이유로 성급한 투자 열기를 경계해야 한다는 신중론도 제기됩니다. SEC는 오는 10월 중순을 XRP와 기타 알트코인 ETF 심사 기한으로 잡고 있습니다. 승인 여부에 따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집중된 ETF 시장이 새 국면을 맞을지 혹은 제동이 걸릴지가 결정될 전망입니다. 만약 XRP ETF가 승인된다면 이는 알트코인의 제도권 편입을 본격적으로 알리는 역사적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